오늘 말씀 시편 3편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 여기 다 띄워주실 거지만 또 성경 보시면 또 더 집중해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시편 3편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같이 나누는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전체 읽지 않고 먼저 이 시편 3편은 다윗의 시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편은 뭐 비탄시, 찬송시 이런 식으로 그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기도문이 있고 이렇게 시가 시로 되어 있는데, 오늘 시편 3편은 다윗의 비탄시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거 시편 3편 이 비탄시 이 다윗의 이 고백을 통해서 오늘은 비탄시를 통해서 배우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다윗의 비탄시를 통해서 배우는 기도, 네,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제 다윗 2편, 시편 2편을 통해서 다윗 왕에게 주신 또 그 다윗 왕에게 주어진 하늘나라 유업과 또 권세와 통치권이 다윗 왕에서 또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또 그것이 우리 안으로 주어진 말씀이라고 받았잖아요. 그렇다면 이 오늘 다윗의 비탄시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을 믿고 우리가 말씀을 받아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4편 1절 2절 말씀 함께 읽고 나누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제가 잘 안 보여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네. 그 다윗이 지금 비탄한 이유죠. 비탄시인데 왜 비탄해 할까요? 비탄시 이유를 이제 살펴보면 비탄한 이유, 대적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대적을 우리는 그 사무엘 하에서 보면 그 스토리가 많이 나오죠. 사도가 아니라 다윗의 가정사, 또 주변 사울과의 관계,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그 아들 압살롬과 원수지간이 돼버렸잖아요. 그 압살롬이 암논도 누구예요? 다윗의 아들인데 죽였잖아요. 그 일이 계기가 돼서 거의 원수지간 또 그 통치권을 놓고 싸우게 되는 그런 관계가 돼버렸어요. 아들과. 그러니까 그 압살롬과 그 추종자들이 이 다윗을 잡으려고, 그런 관계 속에 있으니까 얼마나 많이 힘들겠어요. 인간적으로 상상을 해봐도 일단 부모 자식 간의 대적 관계가 되어 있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좀 상상이 안 되는데, 다윗은 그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추종자들이 얼마나 비방을 해요, 다윗에 대해서. 그리고 또 사무엘 하 16장에 보면 그 사울의 사울 계열 사람 그 시므이라는 사람이 아주 대놓고 앞에 와서 막 조롱하고 비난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적자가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 뭐 그냥 불특정 다수가 그냥 이렇게 주변에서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구체적인 대상이 있어요. 그리고 분명한 그 대적 관계가 아주 너무 분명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대적자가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나의 대적이 너무너무 많은데 그들이 일어나서 나를 치는 자가 많아요. 그냥 주변에서 비난하고 요 정도가 아니라 직접 와서 나한테 고통의 말을 하고 위협을 가하려고 하는 상황들이 생깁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조롱하냐면 나는, 그러니까 다윗 자기 나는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비난합니다. 네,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그런데 오늘 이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볼 것은 우리가 이걸 기도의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이 힘든 상황을 가지고 기도하러 나갔는데 다윗은 제 많은 경우에는 하나님 앞에 나가면 주님 너무 막 분합니다. 막 억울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것 같은데 다윗은 굉장히 객관적으로 있는 사실을 그대로 하나님께 하나하나 나열하는 거 보면서 굉장히 현실 문제를 직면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 나갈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현실이, 내가 지금 처해 있는 현실이 어떤 현실인지를 감정적으로 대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현실은 딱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걸 보면서 굉장히 문제를 직면하고 있구나. 어떤 경우에는 내가 뭐 힘들긴 한데 막 뭐 억울한 것 같기도 하고 분한 것 같기도 하고 막 고통스럽긴 한데 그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막 뒤섞여 있어서 그 자신의 문제에 막 함몰되어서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는데도 막 기도도 안 되고 뭐라고 기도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럴 때도 있는데, 이 다윗은 굉장히 자기 있는 문제를 객관적으로 직면하면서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고하고 있다는 사실, 좀 대단하다, 배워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삶에서 나를 조롱하는 문제들 있잖아요. 상대방을 통해서 조롱하는 말도 듣겠지만 그런 환경을 통해서 내 속에서 복받지 못한 모습인 것 같다고 조롱당하는, 이것 때문에 나는 지금 복을 못 누리는 것 같아. 이 문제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못 누리는 것 같아. 이렇게 느껴지는 상황이 다 그런 일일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어떤 모습일까요? 직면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회피하고 있나요? 어떻게 되겠지 뭐, 별일 있겠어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나가지도 않고 그냥 묻어버리기도 하고, 힘든 건 힘든데 묻어버리고 그러진 않습니까? 아니면 정말 대면하고, 아, 이 문제는 내 내면의 문제구나, 아니면 이 문제는 외부에서 나한테 지금 조롱하는 문제구나, 뭐 이렇게 객관적으로 내 감정과 나와 그 상황을 구체적으로 대면해서 보고 계십니까? 한번 이 아침 생각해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3절 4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3절 4절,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어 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시님이다. 네, 3절 4절, 네, 제가 5절까지 읽었네요. 다윗은 자기 문제를 객관적이고 대면하는 모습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 그걸 고하고 있어요. 현실 문제에 빠져들어 있지 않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그걸 보고한 후에 다윗은 뭐 하냐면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 사실은 대면한 사실을 보고 딱 해놓고 주님을 바라보는 거죠. 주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주님은 나의 영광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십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이러면서 먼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의 관점에서 본다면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마태복음 6장 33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것을 먼저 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먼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하나님을 먼저 찬양하고 하나님을 구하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도의 모형도 그게 먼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다윗도 그 모습이 보여요. 하나님을 먼저 어떤 분인지를 이렇게 찬양하면서 그분을 주장하면서 그분의 임재를 구하는 거죠. 아멘. 네. 그래서 내 현실은 하나님 이래요, 이래요 딱 얘기해놓고 그래도 그럴지라도 주님 하면서 시선이 그 자신의 문제에 빠져서 그 문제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딱 향해서 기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그래서 현실 문제를 막 붙잡고 걱정하고 그 문제에 빠져 들어가면서 기도하는 모습이 아닌 거를 저는 준비해서 발견하게 됐어요. 나는 막 현실 문제에 빠져서 기도할 때도 많았거든요. 예, 전에는 지금은 많이 그렇진 않은 편인데 막 그 문제, 그래서 머리에 막 이렇게 쥐어짜잖아요. 그 어떻게 해결하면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부르는 거 뭐라고 말할 게 없는 거죠. 왜? 그 문제에 이미 내가 사로잡혀 있어서. 저 그렇게 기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래서 많은 경우에 그렇게 고백하는 분들도 힘들 때 기도가 안 된다, 이 얘기를 사실 참 많이 하거든요. 위기 때 기도가 잘 안 된다. 예, 저도 닥쳐봐서 알지만 잘 안 되긴 해요. 그렇죠? 근데 오늘 다윗을 보면 먼저 자신의 위기의 문제에서 자기 감정이 거기에 매여 있지 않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나는 어떻게 기도하나, 그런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할 거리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서 기도할 때 그 문제에 붙잡혀서 내 감정도 그 문제에 붙잡혀서 그 문제를 붙잡고 있나, 아니면 일단 가져갔으면 주님께 내려놓고 그 문제 내려놓고 나의 시선과 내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나. 네, 어떠세요, 여러분? 네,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5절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내가 누워 곤하게 잠들어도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것은 주님께서 나를 붙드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정리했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서 뭐 해야 되느냐? 감사해야 된다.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주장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했으면 그 다음에 감사하자. 그래서 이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정말 대적자가 있고 나를 비웃고 비방하고 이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들이 압살롬이 아주, 어제 사무엘 그 압살롬 스토리 읽는데 정말 다시 한번 읽어봤거든요. 아들인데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아버지의 통치권을 뺏으려고 하고 화해하는 척하고 뒤에는 또 비수를 꽂고, 아들이 압살롬이 그러더라고요. 그런 상황인 거예요, 다윗이. 근데 그 상황에서 이렇게 기도해요. 저는 이렇게 해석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후에 다윗이, 그래도 주님, 제가요 가만히 보니까 제가 그래도 오늘 누워서 자고 잠들고 다시 깨어난 걸 보니, 이런 상황인데도 내가 누워서 곤하게 잠들고 깨어난 거 보니 주님이 날 붙들고 계신 게 분명합니다. 이렇게 감사할 걸 찾아내서 감사하는 기도를 올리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 그럴 때 많잖아요. 내 좀 힘든 문제를 가지고 나갈 땐 더더욱 그런데 감사할 게 없는 것 같잖아요. 다 막, 주님 어떻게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주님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요? 주님 너무 힘들어요. 막 이렇게 하는데 다윗은 그게 아니라 그런 와중에도 감사할 거리를 찾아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모습을 보는 거죠. 여러분 어떠세요? 이렇게 이런 제목을 가지고 기도 나갈 때 여러분은 원망하십니까? 아니면 혹시나 자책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주님 내가 이렇게만 하지 않았더라면, 주님 내가 뭐 어떻게 하지 않았더라면, 뭐 이렇게 혹시 또 하지 않습니까?
그거 내려놓고 먼저 하나님께 감사할 거리를 찾아서 나가보면 어떨까요? 다윗처럼, 오늘 다윗이 보여준 것처럼. 아멘. 네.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뭐 합니까? 마지막 9절, 7절, 8절. 네. 네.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아멘. 네. 그러기 전에 6절 먼저 봅시다. 6절. 결단한 것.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감사하면서 감사거리를 찾고 감사하고 올려드리면서 이제 결단하는 거죠. 뭐라고요? 이런 거를 보니 하나님, 내가 내 삶이 이렇게 비탄할 정도로 대적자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주님 안에서 잠자고 일어날 수 있네요. 그런 거 보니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게 분명합니다. 주님이 나의 방패, 주님이 나의 도움이라고 내가 고백했던 것처럼 그분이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결론 내립니다. 내가 내 문제에 엎어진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문제에 같이 쓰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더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뭐하고 있습니까? 결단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해요? 책임적으로, 자기가 책임적으로 주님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건 주님에 대한 신뢰의 믿음이 굉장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가 하나님 앞에 자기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모습을 봐도 알잖아요. 굉장히 주님에 대한 신뢰의 믿음이 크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결단하면서 나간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여러분 어떠신가요? 많은 경우에 저는 이런 걸 많이 들었거든요. 주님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 내가 불안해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렇게 기도할 때 많거든요. 그런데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기도를 보면 그게 하나님한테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결단해야 될 문제구나. 내가 주님을 이렇게 바라보니, 비록 내 문제는 이럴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니 주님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네요. 주님을 보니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네요. 그러니까 나 주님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선포하고 결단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뭡니까?
기도를 했다면, 기도를 내가 하고 지금 있다면, 기도 속에서 주님을 보고 있다면, 내 문제를 주님께 올려드렸다면 나는 결단할 수 있는 거죠. 아, 주님, 나 이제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에 내 감정을 일치시키겠습니다. 그 전에 대적자를 봤을 때는 두렵고 불안하고 죽을 것 같을 마음이 들었을지라도 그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나와서 주님 앞에 올렸다면 주님 말씀 앞에 나를 일치시켜서 주님이 나의 방패시니까, 주님이 나의 영광이시니까, 주님이 나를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니까, 주님이 나를 자고 깨어날 수 있게 지키시는 분이니까 내 감정, 내 불안했던 감정, 염려됐던 감정, 두려워하는 감정도 뭐요? 일치시켜서 결론 내리고 내가 자의적으로 책임적으로 주님 앞에 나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선포하는 거죠. 아멘. 네, 결단까지도 주님께 떠넘기지 않습니다. 결단은 내가 하는 겁니다. 결단은 주님이 하는 게 아니라 결단은 주님을 바라보고 내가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7절 8절 한번 봅시다. 7절 8절에 아까 띄워졌죠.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결단까지 나간 기도를 하고 나서는 어느 정도의 기도를 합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가 선포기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이제 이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앞에 붙이진 않은 시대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라고 선포하는 게 뭐예요? 마치 이렇게 하는 거죠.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어우, 감히 하나님을 향해서 담대함이 생긴 거죠. 하나님 내 편인 거 아니까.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그렇게 선포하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어요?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아멘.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보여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기도가 여기까지 나가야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갔다면 내 기도가 여기까지 나가야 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선포 기도가 여기에 포함되는 거죠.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뭐요? 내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믿지만, 고전까지 봐도 다 믿음이잖아요. 믿지만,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하고 말했지만, 여기까지만 해도 엄청난 믿음이지만 이제 그 믿음이 찼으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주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 날 구원하소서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문제를 향해서 선포하고, 이게 뭐예요? 일어나서서 나를 구원하라는 얘기는 그 다음인 거잖아요. 그 다음 원수의 뺨을 치시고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이렇게 선포한 거죠. 다윗은. 할렐루야. 예, 우리 오늘 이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 나가 하나님께 선포하며 기도합시다. 그래서 한 걸음 더 나가요. 다윗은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내가 기도하면서 요 순간까지 온 거 확신하고 보잖아요. 지금 내 기도하는 걸 봤잖아요. 구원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그 어떤 것에도 구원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걸 너무너무 아는 거죠. 지금 이렇게 차오른 거죠. 그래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주세요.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이 백성이란 얘기는 뭐 압살롬만 지칭하고 또 주변에 자기를 대적하는 사람만 얘기하는 그렇만 해석되어지지 않아요. 그 땅에 있는 사람들, 주의 백성들이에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내 기도가 나 하나에 멈춰 있지 않는 거죠. 다윗은 자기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벌써. 자기 문제에 빠져 있지 않은 거예요. 다 끝났어요. 어제 제가 선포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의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자리까지 나가게 되는 거죠. 네, 정리해 봅시다. 할렐루야. 네. 오늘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볼 점, 먼저 기도할 때 현실의 문제를 직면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자신에게 묶이지 말고 나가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기도예요. 기도의 요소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먼저 하나님께 나갔으면 직면하고 대면해서 내놓고 그 문제에 내 감정이 묶이지 않아야 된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구한다. 그런 다음에 뭐예요? 감사 기도를 한다. 찾아내셔야 돼요. 감사할 거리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다 올려드렸으면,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으면 결단을 한다. 그 말씀 앞에. 아멘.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제 마음에 믿어지고 알게 됐으면 입으로 선포한다.
입으로 선포할 때 구체적으로 그 상황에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면서 그것도 선포한다. 할렐루야. 그러면 거기까지만 머무를 것이 아니라, 그 내 문제 해결하는 것에 머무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게 되고 내 문제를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구할 수 있는 데까지 나가는 기도. 오늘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기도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